어오 네. 어, 좋아요. 레전들, 레전드, 레전드. 어, 최고, 최고, 최고. 안녕하세요. 저희 인스타에서 사진 찍어드리고 전송해드리는 콘텐츠 하고 있는데. 사진을요? 네. 지금요? 청소 도구 들고. 너무 좋아요. 지금 그런 분이 한 분도 없어가지고 매력적이라서 한1 2 분이면 되거든요. 아, 릴스로 만들어서 올라가요. 네. 아, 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 스물여덟이요. 28. 청소하러 가시는 거예요? 아, 청소하고 네. 청소해서 일하세요? 네, 아, 여기 한번 서보실까요? 찍을게요. 둘, 셋. <laughs> 이렇게 한 번, 이거 한번 해줄 수 있어요? 어, 좋아. 어, 아, 최고, 최고. 뺄까요? 어, 좋아요. 그냥 빨리 찍을게요. 두, 둘, 셋. 어, 레전드. 아 한번 보시겠어요? 오! 음, 어, 맘에 들어요 진짜 잘찍으셔서 너무 맘에 들어요 저거 다보내주셨어요네다 보내드려요 네. 혹시 올해 꿈이 있으세요? 아 저요? 네, 네. 저 경찰 시험 경찰 시험? 네 와가지고 아네 체력은 2 체력 준비하고 계세요? 어, 합격하셨어요? 어, 최고. 어, 미래의 경찰. 어, 감사합니다.